playerunknown's battlegrounds 티엠.
자, Ultimate Life and Death Fight.
블루홀.
블루홀.
어, 이거 딱 봐도 듀오인 것처럼 생긴 사람이 있다. 사이를 갈라놔야지. 쉘터!
어우, 깜짝이야.
좋았어, 좋았어, 빨리. 이렇게 주먹으로, 주먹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뒤통수 노리는 거야, 뒤통수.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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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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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총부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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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다. 총 먹었어, 총 먹었어.
오, 잡았다.
빨리, 빨리, 빨리. 총, 총, 총 좀 먹었거든요? 빨리, 주먹으로, 주먹.
오.
어, 이렇게, 이렇게. 빨리 총 내놔, 총 내놔, 총 내놔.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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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됐다. 됐다. 총 엠십육?
<laughs>
엠포네? 어, 사람 소리 나는데?
그래서 역가랑 읍가랑 둘이 요코하마 가서 관람차 타고 열두 시에서 돌아오고.
사람 소리, 사람 소리, 사람 소리. 어, 여기 밑에, 어, 깜짝이야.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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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어. <laughs> 어떡해? <laughs> 로얄 나기. <laughs>
수직낙하.
밑으로, 밑으로. 어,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사람 엄청 많아, 여기.
어, 어디야, 어디야? 어, 이 층이에요?
사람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사방에 다 있어. 어, 이거 뭐야, 깜짝이야. 어, 하늘에서 사람들이 떨어진다.
아래층이에요, 아래층.
어, 하늘에서 사람들이 막 떨어져. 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어, 빨리 도망가, 도망가. 두 명이야, 두 명. 빨리. 또 도망가자. 어, 여기 뭐 있다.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화염병 됐어. 어, 어, 화염병, 화염병. 됐어.
아! 죽었다.
어, 불 붙었어, 불 붙었어. 빨리 도망가. 불 붙었어, 불 붙었어. 잡을 수 있게, 잡을 수 있게.
아, 죽었다!
됐다, 됐다. 불 붙었어, 불 붙었어. 불 붙였거든요, 한 명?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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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불 붙었네.
됐다. 빨리, 빨리.
오, 잡았다, 잡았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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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빨리 죽어, 죽어, 죽어. 됐다.
<laughs>
빨리 팀, 팀을, 저쪽 팀으로 분장하자. 저쪽 팀. 저쪽 팀인 줄 알게, 이렇게. 됐다. 헷갈리겠죠? 그러면은 자기 팀인 줄 알고 이렇게 분장하면.
방금 왼쪽에 누가 오토바이 타고 날랐던 것 같아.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오, 오, 빨리 도망가. 오, 오, 빨리, 빨리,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 왼쪽, 왼쪽, 오, 오, 프라이팬, 프라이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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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라이팬, 프라이팬!
아!
프라이팬! 프라이팬 세 번 막았어.
<laughs> 그래, 나. 쉘터 재도전. 리볼버야, 리볼버, 리볼버. 빨리, 빨리. 어, 내 뒤통수 노린다. 리볼버 장전 너무 오래 걸려. 어, 리볼버야. 이렇게, 이렇게. 어, 리볼버, 리볼버 앞에 나온 게 리볼버야. 어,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아, 채태. 앞, 앞에. 앞에로 사람 있어, 앞에로 사람 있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뒤에, 뒤에, 어, 깜짝.
タケモクらえ。
어, 살려줘, 살려줘.
아하!
아, 됐다. 조끼 나 입고 있는데? 어, 조끼 안 입고 있었네? 어, 코트다.
우후.
출발.
사람 아닌가요?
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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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어?
사람, 사람, 사람. 어? 어? <laughs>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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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우리 쏘는 거 아닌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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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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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laughs>
아. <laughs>
playerunknown's battlegrounds 티엠.
The Ultimate Life and Death Fight.
블루홀.
Blue Hole. 어, 여기 근데
사람이 왜 이리 안 오네? 그거 뭐예요? 사이가인가?
아무도 없네?
엠십육이네?
엠십육, 엠십육.
네, 나와.
옥상, 석공, 트라우마 자극.
<laughs> 왼쪽.
이렇게 파밍하면 꼭 굴러죽던데?
그러게요.
오토바이 타주고.
조심조심 가야겠죠? 오오오오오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조심!
<laughs>
어, 사람, 사람, 사람!
오, 사람 있다. 사람, 사람.
칠십오, 칠십오, 칠십오. 여기서 치려고요?
됐다. 그 다음에 또 한 명 어딨지? 저기 있다. 어! 나 맞았어.
아.
안돼!
<laughs>
아깝다. 룰은 아기? 역가 F 눌러서 역가를 사출하세요. 히히 역가 발사. playerunknown's battlegrounds 티엠.
The Ultimate Life and Death Fight.
블루홀.
헐. 떨어진다. 어, 떨어진다.
오.
사람 있다.
어, 뭐야, 사람 있다. 깜짝이야. 어, 이거 뭐야, 나 왜 지붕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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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으로 선빵을 쳐야겠다. 오, 총 좀 다, 총 좀 다. 빨리 빨리 빨리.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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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됐어, 됐어. 빨리 총 뺏어, 총 뺏어, 총 빨리, 빨리. 빨리. 총 됐다, 됐다. 총, 총 먹어, 총 먹어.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진짜 구타.
완전 끔찍했겠죠?
<laughs>
발소리 나왔는데? 어, 있다, 있다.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와! 더블 배럴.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사이. 창문 안 깨져 있는데?
안 깨져 내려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아, 왜 안 되지?
그럼 빨리 다시아 타고 벗어나요. 자, 앞에 다시아 뺏기겠다.
그럴까요, 그냥? 아, 안 된다. 잘 안 돼. <laughs> 내려갈 수 있는데, 창문 닫혀, 창문 안 깨도 또, 그, 그 뛰어내릴 수 있어요.
<laughs> 어. 발소리 나왔는데? 발소리?
오!
어! <laughs> 저기 있었어.
<laughs>
완전 무서웠죠? 로비 나가기? 어, 깜짝이야, 이게 뭐야? 어, 빨리, 빨리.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됐다. 일 킬. 일단 한 명 기절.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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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라. 됐다. 한 명 일 킬.
권총, 권총, 권총.
연료통. 권총, 권총, 권총. 여기 가서.
여기, 여기 어디 있어?
와!
어,
아, 살려주세요! 아!
어, 죽었어.
<laughs> 뭐야, 이분, 이분들.
저도 일 킬.
앞에!
어, 잠깐만, 잠깐만.
샷건이야!
나, 나.
<laughs>
<laughs>
써? 매칭. 내가 그 뒤통수를 노리고 있어요. 역관님의 뒤통수를 노리는 사람의 뒤통수를 노리는 사람이 접니다, 바로. 싸워, 싸워, 싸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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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복수, 복수. 어, 이렇게. 죽어, 죽어. 됐어.
어, 잡았다, 잡았다. <laughs>
올라온다, 올라온다. 뒤에서 올라온다. 빨리, 빨리 살려야 돼. 빨리, 빨리 살려. 안 돼!
와!
야!
<laughs>
야!
일 등!
<laughs>
<laughs>
뒤통수에, 뒤통수에, 뒤통수를 당했죠? <laughs> 뒤에서 자꾸 일 등 하는 거 보니까 시청자한테 치킨을 사달라고 하는 것 같대요. playerunknown's battlegrounds 티엠
The Ultimate Life and Death Fight. Blue Wall.
블루홀.
어, 시간차 공격 당했어.
어.
<laughs> 야, 옥상 왔어요.
쪽. 뭐야?
소, 소, 수나 보정이고.
뭐야? 어? 뭐야?
에너지 드링크. 갑시당.
잠깐만요. 코트 어딨어요?
이 층에서 나가면은 베란다야.
아, 찾았다.
있어요.
어, 코트 입으세요, 코트. 응?
에이알 소음기다.
오.
소음기 드릴게요. 여기.
사이가 입어야지. 사이가의 송, 사이가의 소음기 끼면 진짜 멋있어져요.
사이가 소음기요?
그 소음기가 총마다 다르게 생겼잖아요. 근데 샷건용 소음기가 엄청 크거든요.
프라이팬 있으면 좋을 텐데.
저는 있는데. 저기 있다.
거기 바로 있, 바로 있을 텐데.
어, 바로 뒤에 있어요. 쟤 지금 나한테 어그로 끌렸어. 어그로 끌렸어, 나한테.
안 나올, 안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도?
됐다. 한 명 기절. 일 킬 했어요. 집안에 숨어있어. 집안에 숨어있어.
방 안에 있을 거예요.
집안에 숨어있어. 빠꾸가 있을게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오! 살려줘! 도망가, 도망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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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이거 우아즈 있네? 뭐야, 이거? 어이. 우아즈로 가야 돼.
잡았다. 죽었어요.
오케이. 제가 어그로 끌었죠? 우아즈 새 걸로 갈아탔어요. 파밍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파밍하고.
네, 풀로 갑시다.
오, 칠 뻔했다.
엄청 아픈데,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디로 가? 산이 아닌데?
일단 회복할까요?
네? 저거 뭐야, 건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제 건물로?
지금 나갈 수 있나? 일단, 일단, 원으로 들어가야 돼, 원으로, 원으로. 원으로 먹어요, 원으로.
어떻게, 나 에너지 드링크 마셔도 돼요?
원까지 먹어, 원까지.
잠깐만. 잠깐만.
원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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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원까지, 원까지, 일단 원까지. 거의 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아, 아, 아니구나. 자기장 바뀌구나, 아직.
네네네.
여기 세울게요. 좋다, 자기 좋다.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달려. 어! 빨리, 빨리. 어! 꼈어, 꼈어. 빨리, 빨리. 오, 자기 완전 좋아. 자기 완전 좋아. 자기 완전 좋죠?
와, 나 사는데?
발소리, 발소리. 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소리 난다. 오. 우리 위치는 당연히 알겠죠? 제가?
나갑시다.
어딨어? 어딨어? 수류탄 맞고 죽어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쉬다.
어디, 어디? 뒤? 빨리 들어가, 들어가, 빨리.
아.
어, 꼈다, 꼈다. 빨리, 빨리. 일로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빨리, 빨리, 여기까지 와.
나가요, 나가요, 나가요. 자기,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어, 자기장.
나가요, 나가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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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있다.
나가요, 나가요.
어, 꼈어.
저기, 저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어, 어, 이 킬!
깼다!
일 등!
일 등!